박수홍, 날 돈버는 기계 노예로 대했다 선고 앞두고 토로. 날 돈버는 기계 노예로 대했다. 방송인 박수홍이 친형 내외의 횡령 혐의 1심 선고를 앞두고 심경을 토로했다. 박수홍은 지난달 20일 법원에 엄벌탄원서를 제출했다. 앞선 10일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횡령 혐의로 기소된 친형 내외의 10차 공판에서 친형과 형수에게 각각 징역 7년, 3년이 구형된 후 12일 만이다. 박수홍의 법률 대리인인 노종언 변호사는 구형 후에도 사과나 합의 노력이 없었다. 재판이 시작된 이후 반성하는 모습을 보인 적이 없다면서 여전히 잘못을 인정하고 있지 않은 것으로 보고 탄원서를 제출하게 됐다고 밝혔다. 문화일보가 단독으로 입수한 이 탄원서에 따르면 박수홍은 피고인들은 본인들의 범행을 은닉하기 위해 없는 사실들로 저를 사회적으로 매장당하게 만들었고 일상생활이 완전히 망가져 파탄 수준에 이르렀다면서 부모님을 앞세워 증인을 신청하였고 부모님에게 거짓을 주입시켜 천륜 관계를 끊어지게 하고 집안을 풍비박산낸 장본인들이라고 비판했다. 이어 피고인들은 2021년 4월 1일로 2024년 1월 20일 현재까지 단 한 번의 연락도 취하지 않았으며 출연료 미정산에 대하여 일부 정산을 해준다거나 업무상 횡령한 부분의 피해를 변제하기 위한 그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았고 저를 향한 2차 가해를 하기 바빴다며 피고인들은 피해 변제 의지조차 없으며 가족법인이라 주장하는 피고인들은 가족인 피해자에게는 그 어떤 것도 공여해주지 않고 있다.